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연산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자는 음, 우리가 많이 쓰는 산술연산자가 있고 관계연산자가 있고 어, 논리연산자가 있습니다. 산술연산, 우리 이번 시간에는 산술연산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술연산자는 곱셈, 어, 나눗셈, 그 다음에 나머지를 계산한 거, 덧셈, 뺄셈 이렇게 있죠. 물론 관계연산자는 작다, 작거나 같다, 크다, 크거나 같다, 또 같다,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다. 이거는 결국 뭐가 될까요? 같지가 않다 라고 하겠죠. 논리연산자는 and, or, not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술연산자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산술연산자를 이용해서 어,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수의 합, 그리고 차, 곱, 몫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스타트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임, 준비기호에서 어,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되겠죠. 어, int 정수값을 받기로 해가지고 int를 일단 선언해주고, 우리는 이제 코딩을 하면서 어, 순서를 그리면서 변수명을 쓸 수가 있어요. 이것은 처리기호죠. 예를 들어서 a는 십오가 있다. 그다음에 여기다가 a라는 변수를 하나 서수를 어, 선, 어, 어, 준비하고, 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어, b라는 곳에 만약에 오를 넣으면 오도 b라는 변수도 어, 선언해주고, 정수형, 그래서 integer죠. 그 다음에 두 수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h는 a 더하기 b, 는 h라는 변수가 있으니까 h도 하나 선언해주고, 그 다음에 어, 차를 구하겠으니까 어, a에서 b를 빼서 뭐 예를 들어서 c라고 해주면 여기도 c를 하나 선언해주고, 곱을 구한다면 어, a 곱하기 b에서 뭐 g라고 예를 들어서 했으면 g라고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음, 몫을 구하는 거니까 몫을 구하는 것은 이렇게 a를 b로 나눠서 어, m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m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빠진 거 있죠? 어, 나누기가, 이것은 나누기죠. 나누기. 그냥 몫을 구하는 것은 뭐가 있냐면은 어, A 퍼센트 B 해가지고 K라고 하고 이렇게 K를 하고 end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순서도죠. 플로우 차트라고 보통 합니다. 제가 이제 강의하는 것은 아, 이런 순서도를 그려가지고 나중에 여러분이 분석을 할 때에는 반드시 이런 순서도를 과정을 그려놓고 코딩을 해야 됩니다. 코딩하면 <clears throat> C 언어에서는 메인 함수를 쓰죠. 메인 함수 쓰시고 그 다음에 시작 를 해주고 여기는 선언해준 int 어, 그대로 A, B, H, C, G, M, K 그 문장이 제로 끝나는 걸 표시 콜론으로 막아주시고 A는 십오 마찬가지 그 다음에 B는 오 그대로 옮겨 적기만 하면 됩니다. H는 A 더하기 B, 그 다음에 C는 A 마이너스 B 어, 물론 다 받아줘야 되겠죠. G는 A 곱하기 B, 아, M은 A 나누기 B, K는 A 퍼센트 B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하고 요 자리가 없으니까 이쪽에 계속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 결과를 프린트 해야 되겠죠. print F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가 되겠습니까? 어, 쌍따옴표 열고 퍼센트 D 퍼센트 D 하고 플러스 퍼센트 D 그리고 는, 는 뭐가 될까요? 퍼센트 D. 그러니까 여기는 A 값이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B 값이 들어가고 여기는 D 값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쌍따옴표 닫고 콤마 찍고 A, B 어떻게 될까요? 어, H, H를 이렇게 해주시고 닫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뭐 똑같이 만약에 나중에 출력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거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 F 퍼센트 어, D, 그러니까 이건 A가 들어갈 자리고 마이너스 퍼센트 D, B가 들어갈 자리고 어, 는 퍼센트 C가 되겠죠. C 이렇게 달아주시고 물론 역슬래시 N을 하면 줄을 바꾸는 명령이죠. 그리고 콤마 이렇게 하신다면 어떻게 됩니까? A, B, 아, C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문 닫고, 그죠? 이런 식으로 나머지 것도 이렇게 코딩 해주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structure 구조를 문을 닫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제가 어, 물론 나중에 결과가 프린트하면 나오겠지만은 간단하게 어, 산술연산자를 통해서 어, 덧셈과 뺄셈, 곱셈, 음, 나눗셈, 그 다음에 몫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제가 아주 기초부터 차근차근히 여러분이 어, C 언어를 정복하는 데 있어서 지금 어려운 점도 많으시겠지만은 어, C 언어의 기초가 아주 든든합니다. 이 기초를 충분히 어, 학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어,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